자, 삼 승 중입니다. 진행할게요.
안두인! 그 상대는 제이나!
음, 다른 거, 그러니까 뭐 휴지를 푼다거나 혹은 코를
후회하게 해드리죠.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푼다거나 뭐 문제를 푼다거나 뭐 풀 거는 많잖아요. 예. 네, 어서 와요, 후풍님. 자, 이 친구의 활약을 한번 기대해 볼까요? 얘를 내고 이교도 같은 걸 뽑으면은 딱 좋긴 한데, 아, 잠깐만, 근데 여기서는 이거를 내는 게 나아 보이긴 한다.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어차피 삼 턴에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생겼으니까. 삼 턴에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없었다면은 저거를 내려고 했는데, 머리는 따로 한 건 아니고 형, 안 감았어요. 머리 안 감으면 맨날 누가 사람들이 머리 했냐고 물어보시네. 이거 아끼지 말고 그냥 해. 네, 아끼지 말고. 좀 짜증나긴 한다 이거는. 잡는 게 맞아요. 영능을 강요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내가 사 턴에 낼 수 있는 하수인이 힘이 좀 그렇게 약한 편이기 때문에 여기서 영능을 한번 강요해 주는 것도 괜찮아. 내가 이거 냈는데 상대는 막 설인 이런 거 내면은 어, 되게 힘들거든. 동전은 이미 썼으니까 영능을 쓰면은 하수인이 추가로 나오지는 못할 거예요.
어쩌죠? 어떻게 하나?
카드깡 안 합니다. 죄송해요. 아츄. 와, 이분 배짱 부리시네. 잠깐만, 이러면 나도 배짱 한번 부려? 한 놈 잡고 힐하는 것도 방법인데,
이건 어떨까?
잡고 힐하는 거 혹은 고통 쓰고, 고통 쓸 바에는 잡고 힐하는 게 나아요. 예, 고통은 사실 말도 안 되고요. 어,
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나 뽑아보자. 거미가 무난할래나 여기서는?
오 턴에 이거 낼 수 있구나. 오 턴에 낼 수 있는 요놈으로, 오 턴에는 이거랑 영능 써도 되는데 이거 할게요. 오 턴에 바로 할 수 있는 걸로. 자, 영능 한번 쓰세요. 예. 왜냐하면 이거를 쓸, 영능 쓰고 이거 잡으면 얘는 살아있을 거고, 얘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런 게 나가줘야지. 아, 이러면 조금 얘기가 다르기는 하죠. 우리가 생각했던 거랑은 좀 시나리오가 다른데 무난하죠?
마침내 저주에서 풀려났어.
이 공격력이면 다 잡을 수 있는 애기 때문에 여기서는 설인을 내나 얘를 내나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설인보다 얘가 어, 체력이 많아서 단점이 있다면 상대가 코도가 있으면 게임 터지는 겁니다. 여기서 코도 나오면 게임 터져요.
땜질할 게 있다고?
와우. 자, 저거는 노스랜드로 잡으면 됩니다. 부품이 전환 스위치였으면 바로 썼을 거야. 전환 스위치는 아니고 일단 얼리는 것도 아닌 것 같아. 부품 뭘까? 공격력일 것 같아요. 체력이나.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우리는 우리의 할 일을 합시다. 잡을 거 잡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원래 세 글자로 된 단어가 입에 잘 붙어요. 보박닥 보박닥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보자, 뭐 이런 느낌으로. 어, 저 주문 카드인데? 얼음화살이니? 야, 싸게 뺐다. 야, 이 카드 싸게 뺐다. 뭔 허수아비가 세 마리째 나오니? 뭐 이분은 허수아비 부자야. 쓰자. 어형 괜찮을 것 같아. 아, 이거 채팅창 그 뭐냐 트리 스타워즈 그건가요? 오, 난 몰랐어. 아땅님이 만들어주셨습니다. 고마워요, 아땅님.
다 때려 눕힌다.
이럴 때 딱 암흑의 광기 하나 나와주면 참 좋은데. 암흑의 광기 하나가 딱인데. 아, 이분 명치 달리시네? 불기둥이 없기를 바래야죠. 뭐 불기둥은 너무 의식할 필요 없어요. 요즘 투기장에서 불기둥 잡기 힘들어요. 잘 안 나옵니다. 워낙에 추가된 카드가 많아서. 아, 뭐 차라리 눈보라가 나올 수는 있어. 그럼 어쩔 수 없는 거고. 투기장에 엉뚱이 오고 좋아요. 예, 좋은 카드입니다. 스탯이 우월하잖아.
나랑 악몽이 나가요.
여기서 어형을 미리 써놓는 것도 괜찮아. 명치가 좀 부담되긴 하지만 미리 써놓는 것도 빡세게 할 거면은 이거 두 개로 얘를 잡는 것도 생각할 수 있어.
괜찮을까?
근데 핸드가 너무 손해긴 한데 넘기자.
괜찮을까?
이거 잡는 거 계속 생각했는데 아, 넘기자 일단은. 어형은 지금 조금 아끼고 싶은 게 상대가 내 명치를 되게 욕심내는 거 봐서 명치 힐 좀 해야 될 것 같아 나. 내 명치를 엄청 집착하고 있어요 제가. 손에 지금 딜 주문 있다는 얘기거든.
글쎄요.
어둠의 형상. 내 영웅 능력이 데미지 이로 바뀝니다. 일단 손에 용기병은 없는 것 같아요. 손에 용기병이 있었으면은 방금 영능으로 명치 쳤습니다. 아하, 참새 동생님. 아, 이 게임 모르시는데 보시는 거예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 고맙습니다. 예, 아, 정말 고마워요. 저런 분들이 진정한 팬이죠. 저분은 그냥 내가 그냥 이거 방송 켜놓고 자고 있어도 시청하실 분이야. 음, 저런 분이 이제 우리의 이제 저의 진정한 이제 팬이신 거죠. 그렇다고 사귀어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예, 포기하세요. 사귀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다고.
얘는 어형 쓸게. 어형 쓰면은 영능을 한 턴에 두 번 쓸 수 있어요. 힐로 한 번 쓰고 어둠의 형상 쓰면은 다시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이거는 물정이나 센진 같은 거 나오면은 그때 쓰면 돼요. 예. 하나는 아껴놔. 와우. 야, 이번 명치 집착하신다 지금. 뭐 있어, 뭐 있어. 큰일 났다. 잡을 수는 있는데 다 때려 박아야 돼. 이게 죽으면서 삼, 삼, 삼 버프를 주거든. 얘가 그러면 오, 오가 돼요. 받고 사 혹은 얘한테 버프를 주면은 안 죽을 수 있지. 그러면은
걱정 마십시오.
차라리 이렇게 하자. 왼쪽. 아, 우리 딜러가 죽었어. 저, 저 친구가 메인 딜러인데. 한 장은 뭐니? 저거 안 쓰고 있어 지금. 저 뭔지 모르는데 진짜 무서운 카드일 것 같아. 불덩이 작렬 이런 거 아닐까? 막 내 명치 지금 갉아먹으면서 막 불작 이런 거 나오면은 <laughs> 세 턴 남았어요. <laughs> 나는 한 턴에 육, 팔, 십. 나는 세 턴 안에 끝낼 수 있어. 내가 먼저 끝낼 수 있어. 아, 불작 아니네. 음, 쫄았잖아. 진짜 이번에 안 쓰면은 불작 한번 강력하게 의심할 뻔했어. 좋구나. 어형 좋구나. 어둠의 형상 좋아요. 이제 한 장 한 장 패 떠먹기에선 내가 할만하지. 육, 구, 십일, 십삼, 십오. 현재 십오 딜 있어요. 아, 이런 것만 계속 나오니? 자, 킬각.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오케이. 음. 이 정도면 사제 덱치고는 빨리 끝냈어. 십이 분 걸, 십 분 걸렸나? 네. 한 게임에 십 분은 거의 넘어가요, 사제는. <laughs> 이십 분 경기도 자주 해요, 사제로 하면은. 아까, 예.
안두인!
어둠의 형상이 어, 확실하게 자기 밥값 잘해줬어요. 전파 마설님 고맙습니다.
명예롭게 싸우리라.
나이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간좀. 그냥 함정 카드예요. 집어넣어서 다시는, 어? 상대 성기사였네? 성기사면 또 들고 갈 만한데. 막 비밀 같은 거, 안갚음, 왕축 막 이런 거. 근데 후턴이었, 후턴이면 몰라도 성공에 저거 들고 가는 거는 너무 카드 한 장 버리고 가는 거거든. 가뜩이나 성공은 카드 세 장밖에 없는데 대규모 무효화를 가지고 간다는 거는 카드 두 장으로 플레이하겠다는 거야.
널 감시하고 있다.
고통 안 씁니다, 저거. 저기에 고통 쓰는 거 낭비예요. 자원 낭비입니다. 보승고도 아니고 저딴 거에 고통을 쓸 수는 없어. 보승고여도 고통 쓰진 않았을까요? 이거 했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서린 나갈 때까지만 일단 상대 동전 허무하게 썼어요. 좋아요.
반가워요.
저거는 고통 쓸 수 있어요. 저거는 고통 써줄 수 있는데 그럼 필드가 너무 약해. 이렇게 할게요. 이거 그 특수효과 보려고 영능 누르면은 필드는 내가 좋은 거고, 이거는 좀 아프죠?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어쨌든 영능을 누르지는 못했어요. 예, 영능은 못 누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 잡고 간좀을 아직 버리지 말자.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버릴까? 아니야, 하수인 하나라도 늘려놔. 그래야지 합계 데미지가 사, 오, 오 딜이잖아. 신성화는 좀 그렇긴 한데 신성화 맞으면은 그냥 필드 새로 깝시다. 예. 이거 신성화는 그렇게 유리한 교환은 아니에요. 내 하수인들 자기 할 일 다 하고 죽었거든. 그러니까 저 신성화 자체가 내가 되게 손해보는 신성화는 아니었어요. 한 일 대 일 점 오 정도. 이 대 일 교환도 아니었어요. 한 일 점 오 대 일 정도.
리치왕을 위하여!
괜찮은 교환이었습니다.
내 탈것은 절대 폭발하지 않는다고요.
저건 저도 돼.
아마도.
자, 여명의 파수병 한 장 구경했죠?
노스랜드로 반드시 승리하리라. 전장으로.
무덤거미. 저건 좀 짜증나죠. 하수인 하나는 버려야겠네. 생매장을 쓸 게 아니면 하나는 버려야 돼. 그러면 얘를 먼저 잡고 여기에 뿅 맞으면 어차피 힐해주면 되니까
반드시 승리하리라. 전장으로.
호랑이 나갈게요.
난 약탈이 좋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트위치 지분에 대한 부분은 예, 그냥 좀 참고 보세요. 예. 이 채팅창 틀을 제가 만드는 게 아니니까 그 이런 거 만드실 수 있는 분이 트위치에 계시면 적절한 비율로 만들어서 보내주세요. 제 이메일로. 그럼 제가 쓸게요.
전장으로.
네, 이걸 직접 만들어서 주세요. 예, 그럼 쓸게요. 제가 만들 수, 저도 만들 줄 몰라요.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허튼 수장 마라.
와우, 저 좀 짜증나네. 아, 이거 뭘 밟아도 기분 나빠. 아, 이거 이 대, 와, 치고, 아, 씨, 힐하고, 힐하고 잡고 잡고인데, 그 전에 이거 먼저 보자.
오랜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 야, 이러면 얘기가 다르지롱. 내고,
잘 이곳이
음,
전장으로.
메롱.
창조주여.
헤헤헤헤. 야후, 야후. 신난다. 케른이 한 이 대일 내지 삼 대일 교환 해줄 거야.
신념을 바치고.
야, 야, 나보고 어쩌라고 이거를. 야, 이걸 나보고 어쩌라고. 미친놈이. 와,
명예를 위하여.
나보고 어쩌라고.
녀석들이 굽어보시네.
와, 돌았다 진짜. 아, 나 날더러 어쩌라고. 와, 진짜 어이없다. 아이, 나 어쩌라고. 뭐야 저거 무서워.
허튼 수장 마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한 장만 보고 나갈게. 한 장만 보고 나가자. 암광?
이건 내 의무다.
아, 저 어차피 칼로 죽이잖아. 하, 진짜. 저 칼 세 번이나 쓸 수 있어. 한 장만 더 보고 나갑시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예, 나가긴 나갈 건데 카드 한 장만 더 보자. 궁금하잖아, 뭐 나올지.
빛이 너를 인도하리라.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나가면 돼요. 킬각이야. <laughs> 예, 퀘스트가 있었는데 내 기억에. 어, 퀘스트 다 했구나. 자, 다음 경기 갑시다.